자, 워킹레일 스탠드네요. 그러니까 워킹레일 스탠드 제자리에 서 있다는 얘기예요. 워킹 레일이 일반적으로 다 천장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천장에 설치할 수 없거나 또 어느 원장님은 그러십니다. 1년 후에 이사 가야 되니까 천장은 나중에 철거하고 뭐하면 뭐 이동비도 많이 든다 그래서 우리는 스탠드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스탠드를 하시는 분도 많아요. 이게 뭐 업체가 옛날에 그런 것 같아요. 천장에다가 시공 능력이 없었을 때 그때 천장 보니까 막 진짜 너무 난잡하게 해놓으셨던데, 그럴 때 이제 스탠드를 많이 권해갖고 또 판 적도 있어요. 자기네들이 천장형을 이렇게 못한다는 게 그런 말을 하기는 좀 그렇고, 스탠드가 좋아요. 그래서 스탠드가 좋을 일이 하나도 없는데 왜 스탠드가 좋다 그럴까? 뭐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그 당시에. 왜냐면 장단점이 뚜렷해요. 스탠드는 일단은 공간을 차지해요. 천장형은 천장에 그냥 어떤 조명이나 이런 것처럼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공간에 이것을 제한을 안 받습니다. 그리고 엄청나게 웅장하고 멋있어요. 근데 스탠드는 멋있다고 하기보다는 하나의 장애물이 있는 것 같아요. 내 앞에. 장애물이 있고 잘못하면 뇌졸중 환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저런 거 잡다가 넘어지고 잡다가 미끄러지고 저기에 부딪힐 수도 있고, 옛날에 그렇게 설명했던 우연찮게 들었는데 참 같은 이렇게 이런 제품을 개발하는 입장에서 어떻게 설명을 저대로 할까, 되도록이면 있는 그대로 설명을 해줘가지고 고객분들이 정말로 맞게끔 해야 되는데, 그 당시에 이제 그런 업체들은 천장에다가 시공 능력이 없어요. 무조건 용접으로 막 때려버리고, 우리가 그거 보고 너무 놀랬습니다. 그때 어떻게 저렇게 천장에다가 저렇게 하면 안 카나봐 갖고 안 되는데, 저렇게 용접해 갖고 용접 잘못하면 떨어지면 큰일 나는데 막 이런 느낌을 받은 적이 있는데, 어쨌든 워킹레일 스탠드는 천장에 설치할 수 없을 때나 바닥에다가 저렇게 기둥을 만들어서 레일을 만들어서 천장형 워킹 레일하고 동일하게 사용하는 방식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스탠드에도 천장형이랑 똑같이 TTS라든가 링크 연결 링크라든가 트롤리 이런 것들이 다 똑같이 들어가는 거죠?
아, 그렇죠. 그렇죠. 할 수는 있죠. 워킹레일 스탠드 종류를 보면 기본형, 표준형, 고급형 이렇게 있어요. 기본형은 뭐냐면 기둥 그냥 내려와 있고 천장에 타원형 하나만 있는 거예요. 표준형은 지금 현재 이렇게 사진에 있는 것이 아마 표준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타원형에 가운데 직선 레일 하나 있는 거. 그 다음에 이제 고급형은 뭐 있냐? 거기에 방향전환 장치가 하나가 있는 거예요. 평행봉 훈련기는 옵션이에요. 저렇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맨 바닥에다가 설치를 하는 거예요. 원래 기본형, 표준형, 고급형 전부 다. 근데 평행봉 훈련기까지 같이 해주세요. 아니면 우리 거 평행봉 훈련기를 넣어서 쓸 거예요. 그런 거지. 저 사진처럼 저게 표준형이라고 하더라도 평행봉 훈련기 그게 들어가 있지는 않다. 근데 그것을 추가로 구매를 하셔서 이렇게 장착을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그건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하시거나 필요하실 때 말씀하시면 시설이나 기관에서 직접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훨씬 더 저렴합니다. 규격면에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이렇게 2000에 4000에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높이는 상황 상황에 따라서 2500, 600, 뭐 2400 조절할 수 있으니까 가로도 실제적으로 2000, 2m라고 잡아놨지만 뭐 3m짜리도 만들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표준화로 만들었기 때문에 짧은 쪽이 2m, 긴 쪽이 4m라고 보시면 되는데, 그게 이제 한 종류가 있고, 그 다음에 그 4m 긴 쪽을 6m까지 늘릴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나중에 구매를 하실 때 우리는 길이가 조금 더 늘어나야 됩니다. 짧은 쪽 2m 쪽이 조금 더 늘어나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그건 그때그때 맞춰서 뭐 금액이 차이가 날 수 있겠죠. 분명히 금액이 차이가 날 수도 있고, 미세하다면 금액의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것들은 이제 나중에 구매하실 때 문의를 하시면 되고, 이렇게 워킹레일 스탠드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다. 기본형, 표준형, 고급형 이렇게 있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